방울이 친구들 안녕. 오늘 하루 잘 보냈을까요? 제가 그 얼마 전에 뷰티 영상 찍으면서 그 피부에서 계속 이제 각질 벗겨지는 거 그런 거 여러분들이랑 꿀팁 공유하기로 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씻을 때 그 루틴을 할 거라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제 영상을 켰어요. 오늘 진짜 얼마야? 단돈 거의 뭐 한 사만 원 정도로 피부과 안 가고 봄철에 완전 이제 매끈매끈한 피부를 좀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공유를 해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그 봄 하울 영상 할 때 입었던 가디건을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그 가디건 그 산드로라는 브랜드 거거든요. 제가 좀 산지 좀 됐어요. 그게 아마 제니님이 입어가지고 유명한 그 제니 가디건이 있어요. 산드로 제니 가디건. 제가 그때 그게 너무 예뻐서 베이지랑 블랙을 두 개를 사서 지금까지 되게 잘 입고 있는데 참고해보세요. 일단 세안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물은 딱 요거예요. 제가 원래 클렌징 밤을 썼는데 그게 더 건조해질 수 있대요. 그래서 지금 클렌징 오일로 바꿨어요. 이것도 이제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뭐 일 위라고 해서 샀는데 눈이 안 시려서 너무 좋아서 일단 잘 쓰고 있습니다. 이거는 아무거나 집에 있는 패드, 토너 패드 아무거나. 그리고 화장솜 두 매. 이거는 네이버에서 살 수 있어요. 한 구천 원 정도인데 피지연화제예요. 이거 하나, 그 다음에 이것도 한 삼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워터 필링기. 디디다. 저는 디디다인데 얘가 일단 지금 이제 방수가 돼가지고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걸 이렇게 쓰다 보면 이렇게 물이 좀 이렇게 내려오거든요. 그래서 방수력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얘는 좀 방수가 된다고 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오늘 행사를 갔다 와가지고 엄청 이제 렌즈까지 껴가지고 이거 화장이 지금 완전 이런 상태인데 우선은 세안을 할게요. 그 다음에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, 저는 이제 화장을 다 지웠고요. 깨끗한 상황인데 전 엄청 건조해요. 이 다음에 어, 해줄 게 각질을 제거하는 거잖아요. 그러려면 일단 피부를 불려줘야 돼요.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토너 패드 같은 거 있죠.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얼굴에 붙여줄 겁니다. 똑같은 거 절대 절대 안 쓰셔도 되시고 집에 토너 패드 사놓은 거 있으시잖아요. 저도 되게 많이 쓰는 게 이제 당근 패드도 많이 쓰고 그리고 구달도 많이 쓰고 또 집에 갖고 있는 게 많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막 얼굴 불리는 용도로 많이 써요. 일단 저는 아이 패치를 먼저 눈가에다가 붙여줄게요. 빈틈없이 저는 해주거든요. 왜냐면 조금이라도 건조하면 안 돼서. 특히 이제 제가 제일 진짜 봄철에 힘들었던 건 뭐냐면 이 나비존 있죠. 이 나비존이랑 T존. T존의 각질이 진짜 비늘처럼 올라와가지고 기초 화장을 할 때는 안 보였던 각질들이 메이크업을 하면은 막 비늘처럼 올라오니까 피부 화장을 다 하고 나서 한 번 더 지우고 또 하고 또 하고 막 두 번까지 그런 적도 있어요. 두 번이나. 그 정도로 제가 환절기 이 피부 이것 때문에 정말 정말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찾아낸 방법을 공유하는 거라 진짜 많은 방울이 친구들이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어. 자, 어쨌든 지금 이렇게 구달 거를 붙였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이퀄리브 뭐 브리의 패드 받았는데 이게 패드가 얇아서 잘 쓰고 있어요. 좀 오래 붙여놔야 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잘 안 떨어지는 거를 써야 되다 보니까 좀 무게감이 있는 건 좀 잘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주고, 그 다음에는 뭘 할 거냐면 아까 전에 했던 요거 있죠? 요거 요거 손 두 개 준비하라고 했잖아요. 이 중에서 하나를 뜨거운 물에 적셔요. 이걸 뜨거운 물에 적셔서 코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줄 겁니다, 여러분. 너무 웃기죠, 지금? 근데 이렇게 해야 돼. 이렇게 코 위에 올려서 이 상태로 한 십 분 동안 뜨거운 물을 계속 반복적으로 적셔가지고 올려주면서 아, 너무 웃기네. 얼굴은 보여주지 않을게요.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코를 적셔가지고 여러분 십 분 동안 스팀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따 만나요.
참고로 저는 뜨거운 물로 하라고 했지만 사실은 수건 같은 걸로 이렇게 스팀 효과를 주셔도 돼요. 수건에 물 묻혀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리면 뜨거운 수건 되는 거 아시죠? 그렇게 해서 코에 있는 모공을 열어서 피지를 좀 연화를 해줄 거라서 하는 작업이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는 것도 참고를 해주세요.
자, 십 분이 지났어요. 그러면 이제 얘를 떼줄게요. 저는 요즘에 이제 관리를 되게 열심히 해서 피지가 잘 안 올라온 것 같은데 사실 이제 모공이 열리면 피지가 막 올라와 있는 게 보이거든요. 그러면 피지 연화제를 준비했던 화장솜에 다시 붙여줘요. 코 위에다가 다시 한번 얹어줍니다. 이 상태로 또 십 분 동안 피지를 녹여줄게요. 아, 그리고 이게 토너 패드를 제가 이렇게 붙이고 있으니까 아니 그러면 그냥 마스크팩 붙이면 안 되나 하실 텐데 그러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일단 집에 토너 패드가 상당히 많아서 지금 붙이고 있는 거기도 하고, 마스크팩은 이런 데가 다 연결돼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마스크팩 중에서도 코 이렇게 있어서 그거 이렇게 올리고 쓰면 되긴 하니까 마스크팩이 많으신 분들은 그렇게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십 분 후에 만날게요. 자, 이제 십 분이 또 지나고 피지를 연화를 했어요. 제가 원래 정말 여기 코 잔등에 좀 피지가 많아가지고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이거하고 되게 많이 나아졌거든요. 지금 이 피지연화제 바른 걸 떼내고, 그리고 이 토너 패드들도 다 떼내줄게요. 피지 뺀 것도 한번 쑥 닦아주고, 이제 이 상태에서 피부를 그 우리가 그 얼굴에 보면은 이렇게 나비존 쪽으로 그리고 콧장등 쪽으로 되게 많이 각질이 올라와서 그게 제일 힘든 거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얘로 이렇게 긁어줄 거예요. 찡 이렇게. 이게 보면은 소리가 들리죠? 실제로 물을 이렇게 묻혀보면 미세하게 물이 튀기는 게 느껴지죠? 이렇게 워터 필링이거든요. 그래서 얘로 얼굴을 긁어줍니다. 제가 열심히 필링을 하면서 찍었는데 글쎄 노, 이 녹화를 안 누른 거 있죠? 그래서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얼굴에 조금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해주셔야 돼요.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돼요. 그리고 피부가 좀 이렇게 건조할 때 하면 자극적인 것 같아서 좀 촉촉하고 좀 불어있는 상태에서 해주셔야 돼요. 보통 이제 사람들이 하루에 한 일에서 한 이 그램 정도의 피지가 항상 분비가 된대요. 그러니까 매일매일 피지가 나오는 거야. 그래서 매일매일 저는 이제 환절기 때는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. 피부가 어느 정도 자극을 받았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재생 관련된 로션을 촘촘하게 잘 꼼꼼하게 발라주는 게 매우 중요해요, 여러분. 어, 제 얼굴만 가득 나온 봄철 환절기 영상이긴 했는데 이게 막 그렇게 긴 영상은 안 될 것 같아요. 되게 짧지만 그래도 제가 정말 봄만 되면 완전 이게 허물 벗듯이 이런 데 막 이렇게 벗겨져서 올라오는 사람으로서 찾아낸 꿀팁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 방울이 친구들이 도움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영상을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, 여러분. 안녕.